안녕하세요. 용산 이만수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행복하신가요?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이 본인의 성격과 적성에 맞으십니까? 저는 이곳 한자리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약 십오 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. 본인의 성격과 적성에 맞지 않더라도 꾸준히 열심히 하다 보면 천직으로까지 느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제 경험담을 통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 부동산 중개업을 하게 된 계기가 집사람이 어느 날 조용히 저를 부르더라고요. 자기야, 공인중개사 자격증 한번 따보면 어때? 자격증만 따면 자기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이러더라고요. 저보고는 책상에 나와서 앉아만 있으면 된대요. 저는 곰곰이 생각해봤죠. 예전에 제가 공부한 가닥은 있어서 자격증 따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하지만 제 성격, 제 내성적인 성격, 정말 부끄러움 많은 성격을 성격 가지고 어떻게 부동산 할 수 있을까? 그런 고민을 했죠. 하지만 집사람 부탁도 있고 또 지금 다니고 있는 그런 직장에서 나오는 월급이 박풍이다 보니까 두 아이의 아빠죠, 남편이죠, 또 장인 종문도 같이 계시죠. 그래서 좀 직업의 전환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자격증 따기로 했어요. 그래서 약 일 년 반 정도 아침 저녁으로 직장을 다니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죠. 그것도 용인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면서. 결국은 뭐 자격증을 따긴 땄습니다. 막상 자격증을 따고 나니 오, 길거리에 가면서 보이는 게 다 공인중개사 간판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저 건물도 팔고 이 건물도 팔다 보면 세상의 돈이 제가 다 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더라고요. 그리고 무식한 놈이 용감하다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그리고 가장 비싼 동네인 지금 현재 이 용산, 강남과 버금가는 이 용산에서 용산의 또 한 중앙에 이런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. 본인의 그런 성격과 적성은 결정적인 순간에 또 나오더라고요.
제가 오픈을 하고 손님이 와서 이런저런 설명을 잘 해드렸죠. 그래 그 손님 가시면서 저희 집사람을 불러서 하는 이야기가, 아니 사장님은 저를 정말 싫어하나 봐요. 눈도 제대로 못 맞추는 거, 또 이야기를 하실 때 저 다른 곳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한테 이 자리를 넘기고 간 사모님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그 사모님 말, 이 사장, 이 사장같이 착한 사람이 이 험한 부동산 일을 어떻게 해. 내가 이, 이 가게를 팔고 나가지만은 걱정이 태산 같아. 월세도 내야지, 애들 학비도 벌어야 될 텐데, 아, 내가 정말 걱정이야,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짐을 했죠. 제 성격, 본성은 쉽게 바꾸지 않을 텐데 여기에 제 전문, 전문 지식으로 무장을 하고 하다 보면 제 손님하고 대하는 방법이나 그런 자신감도 훨씬 나아질 거라고 다짐하면서 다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. 제가 재개발 재건축 전문으로 하고 있고 또 여기에 세금까지, 그리고 초창기에 블로그나 유튜브를 공부하기 위해서 용인에서 서울로 그 황금 같은 일요일을 일 년 동안 꼬박 했습니다. 그때는 제가 오히려 집사람한테 부탁을 했죠. 정말 미안한데 한 일 년만 나한테 시간을 달라고. 그러면 내가 돈도 많이 벌어줄 거야. 이렇게 또 이야기를 했죠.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열심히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와 있고 현재 여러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본인의 성격, 적성에 맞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하다 보면 정말 자기네 천직으로까지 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제가 변하더라고요. 재개발, 재건축, 부동산의 전문 강사로 거듭 태어나고 싶은 그런 열정으로 오늘도 이렇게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